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이제 할로윈이 다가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이와 어, 펑킨 패치, 그러니까 펑킨을 좀 보러 왔습니다. 여기는 로지팜이라는 곳인데, 어, 한번 둘러보죠. 이곳은 저희 일하는 곳에서 한 5분도 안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. 근데 주변이, 어 진짜 이렇게 다녀봤지만 여기가 팜이 있는지도 몰랐어요. 보이시죠? 이 건물 자체도 아주 옛날 분위기의 팜입니다. 그 사람들 앉아가지고, 뭐좀 드시고. 저 안에는 뭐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보죠. 예. 아, 아, 이게... 이게... 조그마했는데 행사까지도 하고 있네요 아, 분위기 참 좋습니다, 고죠. 오, 아이들한테 영화책을 읽어주면서 뮤직까지 선보여. 너무 좋은데. 이게 참 좋습니다. 그 음식파는차 같은데 응. 참 특이하네요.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멕시칸 풋 같은데. 아, 좋네요. 응. 예, 여기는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, 어우, 뭐 콘서트를 할수 있나 봐요? 사람들이 앉아서 식사도 하고, 뭐, 그런 장소 같습니다. 어우, 야 이쪽이 많이 다녔지만, 이렇게까지 안 해. 이렇게 되어는지 몰랐네요. 어우, 분위기가 옛날 분위기. 사진도 찍어주고. 참 좋네요. 와우. Look at 아니, 어떻게 이는 세트장이 있었죠? 와. 사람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너무 분위기 좋습니다. 어디 가나 행사에는 아이들 행사가 있죠. 그리고 뭐 보면은 페이스 페인팅이라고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재밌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아들이 이제 펑킨을 하나 사가지고 펑킨에다가 이제 뭐 색칠을 하고 뭐 모양을 넣는 그런 과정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다. 사람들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행복하네요. 아, 여기는 애플을 가지고 저 머신에다가 스퀴즈를 해가지고 짜내가지고 주스를 만들어 놨어요. 아, 너무 좋습니다. 음. 아. It tastes good. So I know you Alright, let's go So how do you work with this one? Yeah. I, it, so this machine grinds the apples into pulp. Okay. And then I have um, these mesh bags. Sure. So you just dump the pulp, wrap it up, and then... There's one bag between each layer. I see. And then you just squish squeeze it. it. Yeah. <laughs> Very interesting. I want to taste it. pretty good. Yeah. You invented it? You make, made it this I one. Made it, yeah. Oh, interesting. Yep. <laughs> Good. Thanks. 신기하네 마지막으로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Go ahead. Okay, do you want to turn? All right, come on over. Go ahead, go up and down. So each time you go, it squishes it just a tiny bit.